롤로.
몰라요?
그냥 한 다섯 번 죽어도 상관없네. 이거 게임 재밌네.
어, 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? 제가 판도?
와, 나 에이디가 백오야? 이거 뭐야? 아, 그거 찍어서 그렇구나.
적응형?
응, 아니, 그, 뭐야. 이속 늘어나면 오르는 거.
아,
에이피 개높네.
곧 내려감. 사십인가까지 내려감.
너 없거든? 이거 조심해라.
아, 이거 롱 소드 사야 되나? 이거 도란링 사면은 에이피만 너무 올라가는데? 적응형 때문에?
근데 그거 없으면은 mana가 너무 딸린다.
푸시가, 어, mana가. 다른 방법 없으려나?
없음.
없네.
롱 소드밖에 없어. 그냥 마나 순환 팔찌 끼면은 마나 별로 안 딸릴 것 같은데?
마나순환 팔찌? 솔직히 느낌 라인전 마나 안 딸리지.
지금 들어가 있어도 되겠다. 너 더블유큐지?
잘 안 찍었어.
이거 그냥 무한 푸시하면 되지 않냐?
응.
나 혼자 와드, 너 와드 없는,
아, 그래. 그 도, 도란검 시간이, 도란검 시작이 맞아, 이거. 어제,
땡기든가.
음, 땡기고 저 W 볼게요.
어저께 누구야?
찍고.
마, 마도 도란검 시작했어, 그냥. 근데 안, 따- 안 딸린 것 같았어, 그때가.
아니, 땡기고, 땡기고 푸시하자. 원거리만 때려놓고.
응. 저 W 찍었어.
한 대 맞췄고.
부.
말고. <laughs> 그냥 밀자, 이거 이제.
응.
수고. 뭐, 쉴드도 썼네?
어, 딜 뭐 이렇게 세게 들어가?
룰루!
W 오 초. 룰루 있을라 한다.
아, 맞지 마요.
맞으면 개 아프다.
가서 이 W 돼요?
랩이 아닌데요? 야, mana가 안 단다.
저 W 없어.
룰루 맞추기. 아싸, 룰루 말아줬다. 개꿀.
앨리스 올 수 있음, 이제? 이번에. 앨리스 위에.
오케이, 보였다.
도와달라는데?
나 뛰고는 있거든? 아, 원석이 안, 나 가고 있어.
어, 세상에 꽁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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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거, 이거. 자라 못 잡겠다.
뭐야, 이거.
그렇지.
앨리스 와 있진 않겠지.
올만함. 저 친구 좀 빵임.
안 와 있으면 상관없어. 빵이야. 와, 둘 다 맞췄어, 게이드.
더블유 두 개. 아, 너무 약해, 이게.
이거 돌아올 수 있긴 한데 신발 없고. 나 맞고.
앨리스 온다, 온다.
얘 노플. 끊을 수 있지.
네. 어디 가냐, 이 친구.
알아서 올 수도. 이 새끼 한 번 더 끌어. 어, 잠깐만, 이거 탈리아 올 수도 있겠다. 못 깝치겠다, 이거.
잘 피해요.
까비.
더블유 십 초?
룰루.
더블유 돼요?
얘 모빌이긴 해.
네,
와.
후후. 후후. 앨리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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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앨리스.
에이, 왜 그럴까? 더블유 있어?
나이스.
야, 왔다. 또 왔어.
앨리스 왜, 왜 안 가?
와, 또 왔네. 야, 이거 이 다 깔아도 되겠네. 귀엽게, 이거.
이십 초?
<laughs>
계속
올라갔다, 올라갔다. 탈리아 내려.
아, 온다, 온다.
어, 쭉 온다, 오는.
야, 적당히 빠지면 돼.
네, 사렙이라.
에이디알 올 수 있고.
뺐고.
룰루 한 방! 나 더블 볼 수 있고.
여기.
앨리스 또 온다는데? 와, 와, 오늘 약간 룰루 무빙 이상하다.
위에 안 보임, 위에 안 보임.
어, 룰루 무빙 이상하다.
무조건 온 것 같은데? 더블유 없어?
우후! 룰루 쉴드 반응 절대 못하죠? 얘들, 야, 내가 끊을게.
만화해볼까.
여기 있거든?
음.
유성? <laughs> 이골 탔으려나? 아, 못 탔네.
더 잘 깔아놨거든요? 여기.
나바나 빵.
앨리스?
노플? 맞췄다.
나이스.
바이. <laughs> 아, 까비. 그래, 다시 되게 되냐?
하나밖에 못 감.
나, 나 조냐 있어.
네. 어그로 끌자, 이거.
얘, 모빌.
맞았다. 죽은, 안 죽나?
쉴드 줬어, shield. Q 이 초.
저거 밀고 내려올 수 있으면 달려.
왔다, 왔다, 왔다. 나 앨리스 볼 거야.
얘 노플임.
나 앨리스 봐야 돼.
와, 여기.
아, 아깝다. 다 노플 다 잡을 듯? 룰루랑 앨리스 노플?
아, 잠깐만!
와, 야, 이거 설마 하나도 못 잡니?
오!
어,
나이스.
오!
어, 잡았어?
나이스!
아, 이거 너무 아깝다. 이거 잡았으면은 다 잡았는데.
음.
일리아 죽여주기.
아, 이거 동시에 빨았으면 한 번 더 버텼겠다. 둘 다 먹어야 되는데.
캐틀 노플? 앨리스 없고. 진짜 억지로 푼다, 이것들.
그만 올 때도 됐는데, 진짜. <laughs> 더럽게 오네. 음, 코그모가 캐리하겠지?
야, 개꿀잼. 야, 우리 성장형이라는 거야. 중요한 거는.
이거, 어, 앨리스 top 같다.
안 돼. 오케이, 사, 아, 강 죽는다, 이거. 아.
중력 됐거든요?
나 오 점 육.
저도 안 깔았고요. 더블유 사 초? 더블유 없음 저. 아, 예. 저 궁 있음. 아.
다 맞추는, 다 맞추는 편이야. 공 돌면은 그냥
더블유 있음.
다 했다, 이거.
아, 왜 안 맞아?
까라, 빠빠. 나부터, 아! 맞췄으면 까비. 빠라빠빠.
탈리아온데.
살려?
이거 앨리스 모빌 신고 뛰겠다.
무조건.
룰루 안 뽑았냐?
왔다, 왔다.
아, 하나 살아야 될 때? 형 살아야 돼, 버려. 한 마리만 먹을게, 한 마리만.
괜찮은데? 억지로 온 거야.
음, 미드, 우리 코그모 그냥 세상에서 제일 잘 커.
호구모 씨에스 개놓친 것 같은데, 근데. 나 조냐 있거든? 다이브, 다이브 오게?
이렇게 씨에스 먹기 힘들어 보이.
아, 다시 떴다. 마가신 떴다, 혁규야. 이거 진짜 세다, 이거. 이거, 트랩.
네.
우리 좀 더 여기, 여기 두 개만 박아도 되거든? 좀 더 그러면 효율적이.
와, 씨, 핑크.
두 개, 두 개면 되지 않나?
네, 네.
저기 오면은 그냥 <laughs> W 갈기고, E 갈기고 하면 되겠다. 탈리아 궁 있고.
네.
전용 먹어도 되고. 궁 이십 초. 탈리아 내려온다.
왜 이렇게? 탈리아부터 봐도 돼.
탈리아 탑 갔다, 그냥.
룰루 와드 박으러 와요.
쟤 향로부터 가버려.
삼거리 핑크.
응. 나 계속 밀어놔야겠다. 어, 앨리스 풀 쓴 것 같다. 왜 이렇게 약해?
와, 왜 이렇게 약해? 저 더블유 정말. Q 하나에.
슈발탱? <laughs> 하나도 못 맞췄어.
아하하. 아, 왜?
안 맞춰도 세다.
둘, 둘이 합쳐서 몇 발 썼어.
이거 올 수 있다?
네.
앨리스. 탈리아 저거 밀고 올 수 있고, 이번 턴. 왔다. 앨리스 왔어.
네.
왔고.
앨리스?
아, 천천히 나 풀 있어, 존냐라. 얘 노플.
괜찮니?
괜찮은데? 와봐, 와봐. 뭐냐, 이 자식아.
이거 너무 세잖아, 이거. 와, 뭐야.
어? 너무 깝쳤나?
나쁘진 않다.
이거 푸시하자. 나쁘지 않네?
어, 너무 세. 뭐야, 이거.
개세네. 아, 조자 쓰지 말걸, 그냥. 피할 수 있는데, 그냥. 야, 드디어 mid. 아, 타워가 없네, mid. 타워가 있어줘야 되는데. 빨리야, 씨에스 봐.
어, 이거 빡쳤다, 트런들. 트런들 타고 안 간다.
앨리스 봤다. 나 궁 십 초? 조심해야겠다, 이거. 잡았죠? <laughs> 피씨 안 풀려.
오케이. 앨리스 부시에, 여기 앨리스. 앨리스 있어요.
봤어, 봤어. 응, 잘가. 아!
아, 야, 이거 못 잡네.
아, 노플, 노플, 노플. 아, 씨발. 이걸 못 잡아?
잘 전에 타고 깨져? 그러니까 이거.
너무 아깝다. 벌써 조합의 힘 나오죠?
야, 얘 봇까지 와서 씨에스 먹어.
가자, 더 가자, 더 가자.
넥서스까지 깨져, 그냥.
우주 끝까지. 핑 찍어야겠다.
여기 하나 있어요. Q 맞춰봐라.
어, 잠깐만.
죽을라는데? <laughs>
뭐야, 이 친구. 야, 이거 좀 아닌 것 같아. 나 말 없어, 말 없어, 말 없어.
여기 뒤에 텔 아니구나.
아, 백.
쪼이러 온다, 쪼이러 온다.
뭐야! 오.
살려줄게요.
나 괜찮거든?
얘네 핑크 왜 이렇게 많이 박았어? 빼는 척했어. 연계, 이 자식아.
연계해야지가. 날. 양념. 기적의 양념.
궁 있거든요? 이거 까불면 죽여버리죠?
아, 나, 나, 나 빵이야.
오케이.
나 아무것도 못해. 그냥 버리고. 아, 이거 mid, mid 가야 된다, 이거.
고.
개꿀. 재밌다.
아니, 게임이 근데, 게임하는 것 같지가 않은 게.
칼바람에서 단련해온 poking 실력이다.
<laughs> 머리에서 스킵하는 순간 게임이 끝나.
야, 원석이 블루 뺏어먹는다. 잘 봐라. 원석이 줄게. 기다려. 더블유 아껴봐.
제가 아낄게요. 홈, 연계, 연계.
지금, 지금, 이제.
하나, 둘, 셋. 좋았어. 이게 진제라스지.
아니.
안 주고 가시. 좀 무서운데, 여기? 아, 근데 무조건 짧게 봐가지고. 아, top 버려, 이거.
얘네 뭐야, 얘네 뭐야, 이거. 뭐 하는 거야, 얘네.
아니, mid poking 하든가.
얘네 미쳤는데, 이거? 공켜줄 수 있음? 킬게.
알아서 해. 뭐 하나도 못 맞추냐, 우리 팀. 잘가.
아, 제발 살려줘.
잘가.
살았다고 말해줘. 얘 잡아. 잡아야지, 나이스. 원세 많았거든요?
원성아! 먹어줘! 먹방!
없음.
음, 안 죽어. 노플, 노플, 노플.
나이스.
노플, 노플.
진이 다 했네.
막타! 나이스. 까비, 대포 먹어주고. 아, 이게 blue snowballing이다. 이거까지.
진이 제라스 블루 먹여줘서 이겼다.
이거 하면서 씨에스 먹기.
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거 뭐하는 놈이야, 이거. 와! 까비. 죽었어야 되는데.
야, 불령 두 개다, 이거. <laughs> 개꿀잼. 탈리아 노플. 초가스 이제 트런들 화나가지고 님들 저 한타 안 한다 이러죠, 이제.
유성이 자식아.
어? 왜 이러지?
까비.
앨리스 top 쪽이었죠?
유성이 자식아.
네.
이게 시야 뚫리기 싫은데? 미드 푸시 도와주셈. 얘 미드 보였거든요?
원석이 뒤진 것 같은데? 느낌이. 안 돌아왔네.
대치하자, 얘들아. 라인 버려.
밖에.
얘 이걸 깨고 있을 때가 아닐 텐데?
맞췄거든, 일단? 아, 까비.
와, 나이스. 마지막 거 맞았나?
가자, 이거 poking하러 가자, 이거.
안 맞네.
트런들도 안 보이고.
이렇게 안 맞냐? 버그인가?
아, 오면 어떡할 건데, 오면 어떡할 건데, 오면 어떡할 건데. 우리 poking 또 있어.
더블 없음.
오면 어떡할 건데. 빨리 가자, 이거. 와.
원사에 붙어주죠, 그냥?
아이.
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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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. 뭐야, 이거.
뭐고.
모름.
나 좀 무섭거든? 트런들 노템이 top으로 갔다.
응. 우리 듬직한 영화 쓴.
룰루. 배틀집. <laughs> 망야! 반피! 막타! 아니, 렉스!
렉사이가 먹었어.
Top 가자, 이거. 절대 못 막는다, 이거.
공 십 초?
내 니가 본다?
원세 블루 없는 게 흠인데?
말것! 안 맞나?
공 오 초. 다음 방에 킴 그냥. 초, 쟤네 트런들 상태 막강.
어, 우리 그냥 대치하면 될 것 같은데.
그럼 킬게, 이거는. 막으려면.
기다려봐. 안 맞고.
안 막으려면 그냥 할게.
룰루 노플. 나 여기서 poking각 볼, 보고 싶은데.
W 보고 있음. 여기인데, 이거?
<laughs> 가자, 이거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뭐 어쩔 건데, 불쓰면은. <laughs> 어떻게 멘탈 나가겠다, 이거.
<laughs> 아, 이거 왜 이렇게 재밌음?
<laughs>